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기쁨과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저는 산이 많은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경북의 내륙이기 때문에 물은 많아도 계곡은 좀 가면 있어도 바다를 가려면 아주 한참 가야 합니다. 저희 동네의 어르신들께서는 일평생 한 번도 바다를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산에서만 사는 사람들에게 바다는 환상과 또 가보고 싶은 그런 멋짐의 이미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새 하늘과 새 땅에 바다는 없었다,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새 하늘과 새 땅에 생명수가 흐르는 강은 있다고 하는데 바다가 없다니요. 얼마나 실망스러운 말씀입니까? 아, 천국의 바다에서 수영도 실컷 하고 해양 레포츠도 즐기고 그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천국에는 바다가 없다니 정말 실망스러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천국에는 바다가 없는 걸까요? 혹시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천국엔 바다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건 아닐까요? 우리는 그 의문을 풀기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광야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에게 깊고 변덕스러운 바다, 즉 그들의 관점에서 보면 지중해, 홍해 등은 두려움과 혼돈의 장소였다고 합니다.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올 때 홍해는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은 무사히 그 홍해를 건너갔지만은 뒤에서 쫓아오던 애굽 군대가 그 물결 속에 완전히 수장당하는 것을 지켜봤었습니다. 오, 저희들이 안 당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하는 한편으로 굉장히 무서웠겠죠. 또한 그들이 자리 잡은 가나안 땅, 그곳에 지중해가 있었는데 그 지중해 건너편에서부터 배를 타고 나타난 해양민족 블레셋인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은 사울 왕, 다윗 왕 시절에 블레셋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는지 익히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시대로 그 근원이 올라간다고 할 수 있겠죠. 바다에서 건너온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무기들을 가지고 있었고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바다 저편에서 나타난 그들을 무서워하면서 대체 바다에는 무엇이 있을까 굉장히 공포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또한 바다의 그 풍랑이 칠 때면 배도 없고 또 해양 기술도 없는 이스라엘은 대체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에 여러 우상들을 같이 섬겼죠. 그랬을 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 지방에 퍼져 있는 갖가지 전설과 미신들도 믿었습니다. 그 전설에 따라서 바닷속에 산다고 전해지는 괴물을 굉장히 두려워했는데요. 바로 이 바닷속 괴물이 성경에서는 용, 리워야단, 악어, 라합 등의 이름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바다에 사는 괴물이 사람들이 바다에 배를 타고 나갈 때 물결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바다에 빠뜨리고 빠진 사람들을 잡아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처럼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진 바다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은 창조 시에 바다 밑에서 육지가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바다가 육지를 삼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근심과 걱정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참 과학이 발달 안 했는데도 상상력이 풍부하시고 또 실제로 가능성도 있는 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자신들을 이렇게 두렵게 하고 사람들을 삼켜버리는 혼돈의 상징이라는 바다가 더 이상 없을 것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것이 오늘의 진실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멋있고 로맨틱한 바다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바다란 위험한 곳, 우리의 생명을 빼앗는 곳, 사랑하는 사람들을 삼키는 곳, 그리고 무질서와 혼돈의 상징, 괴물이 사는 곳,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오면 우리를 괴롭히는 그 혼돈과 두려움과 공포가 모두 다 사라지고 없어질 거야 라는 마음으로 바다가 없다, 이렇게 단언했던 것입니다. 바다에 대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재미있는 표현들을 좀 더 알아볼까요? 솔로몬 성전에 있는 놋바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니, 성전에 웬 바다람? 그리고 바다면 바다지 무슨 놋바다? 하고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이 놋바다는 역대하 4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실제로 바다가 아닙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전에 이제 씻는 의식, 정결례를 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물을 담아 두었던 번제단과 지성소 사이에 놓아둔 커다란 놋대야였다고 해요. 그리고 그 놋대야 속에 물이 많이 들어 있었겠죠. 큰 그릇에 물이 많이 담겨 있는 걸 보고도 그 물이 많으니까 바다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래서 실은 놋대야 속에 있는 물인데 놋바다라고 불렀던 것이죠.
실제로 갈릴리 바다를 생각해 보시면은 갈릴리 바다는 바다가 아닙니다. 제가 가서 물을 한번 찍어 먹어봤었는데 그냥 호수예요. 정말 갈릴리 호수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물이 많고 거대하게 그렇게 모여 있었기 때문에 또 아시다시피 신약 성경에 보면 풍랑도 치고 그러는 곳이었기 때문에 바다라고 칭했던 것이죠. 아닌 게 아니라 제가 성지학습을 갔을 때 가이드 선교사님의 특별하신 취향 때문에 한밤중에 갈릴리에서 배를 탔거든요. 와, 정말 너무 춥고 너무 무서웠고 그리고 물결이 잔잔하니까 배를 띄웠을 텐데도 물결이 얼마나 넘실넘실 되는지 제자들이 엄청 무서웠었겠구나. 특히 저 물결을 밟고 깜깜한 밤에 예수님이 다가오시면은 진짜 유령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다라고 제가 아주 절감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저는 바다도 많이 보고 물도 많은 대한민국에서 살다가 잠시 성지학습 가서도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 물이 별로 없고 물이 귀하고 또 물이 비가 올 때는 많았다가 없을 때는 바짝 말라버리는 대부분의 지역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에서는 그걸 바다를 그렇게 무서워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을 바다라고 부르는 것이 너무 과장스럽기는 하지만은 그랬구나 하고 이해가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표현 한 가지는 우리 복음성가에 나오는 표현이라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그 물이 바다 덮음같이 라는 표현입니다. 아니, 물이 왜 바다를 덮죠? 아니, 바다에 물이 덮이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물과 바다는 아주 크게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하면 물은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을 상징하고요. 바다는 하나님이 안 계신, 하나님이 다스리시지 않는 그런 혼돈의 세상, 두려움의 상징이었습니다. 왜 물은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지역은 비가 내리는 우기와 비가 오지 않는 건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자주 등장하듯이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히 내려주시지 않으면은 도무지 농사를 지을 수도 없었고 목축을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비가 규칙적으로 잘 오면 좋은데 또 그렇지도 않죠. 비가 안 올 때는 엄청 안 오고 올 때는 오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상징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고 할 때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혼돈과 두려움의 세상을 완전히 덮어주신다라는 의미로 말을 했고 받아들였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도 이참에 이해를 새롭게 하면 좋겠죠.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 혼돈스러운 세상을 온전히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것이 온 세상에 충만하리라 하는 시편의 찬양이기도 하고 이사야의 찬양이기도 하고 또한 우리의 찬양이기도 합니다. 천국에 바다가 없다는 것은 결국 우리를 두렵게 하고 혼란에 빠뜨리는 이 현세의 모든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는 진정한 평안이 있는 하늘나라가 분명히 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뒤집으면 무슨 뜻인가요? 지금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의 그리스도인들 앞에는 바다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바다를 건너가며 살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는 오랜 시간 정말로 언제 이 폭풍우가 끝날지 알 수 없는 바닷속을 항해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아프간에서는 이슬람 독재 세력, 근원주의 세력이라 할 수 있는 탈레반이 정권을 잡고 여인과 아이들을 학대하고 학살하고 그리고 슬픈 세상으로 모든 것을 되돌리려 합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코로나19의 여파로 많은 이들이 생명을 잃었고 또 생업을 잃었고 지금도 갈 곳 모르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우리는 당연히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를 나눌 수 있다고 그것을 너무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었지만 지금은 모일 수 있다는 것, 교제할 수 있다는 것, 서로 손을 잡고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기적이었고 감사한 일이었고 선물이었나 하는 것을 깨닫고 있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외로움 속에서 조금씩 지쳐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대체 이 고생이, 이 끝모를 고통이 언제 끝납니까? 우리가 잘못한 건 맞지만 제발 좀 끝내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언제 끝이 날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폭풍치는 바다 위에 우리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 바다에 그저 빠져 죽을 것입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캄캄한 갈릴리 바다를, 그 파도를 밟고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캄캄한 바다에서 두려워하며 폭풍에 울부짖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그 파도를 밟으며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주님, 이 바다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기에 주님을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하고 그 손을 붙잡으면 주님은 우리를 살아가게 해 주십니다. 폭풍우를 잔잔하게 하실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폭풍우를 뚫고서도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시는 은혜를 맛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겪고 있는 근심과 고통의 눈물 바다가 결국에는 없어지리라 라는 것을 오늘 나눈 말씀 속에서 이미 듣고 알고 있습니다. 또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눈물 바다가 없어질 주님의 시간과 주님의 그 공간, 그때가 우리에게 얼른 다가오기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눈물을 전부 다 닦아주시고 우리의 병과 고통과 아픔을 모두 고쳐주시고 함께 계셔주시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이 바닷속을 헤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인생의 바다를 지나는 조그마한 쪽배 같은 우리의 인생, 내가 그 배를 다 저을 수가 없습니다. 배의 노와 키는 예수님께 맡기고 성령의 바람을 타야 할 것입니다. 사실 그렇게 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우리의 힘으로 바로잡아 보려고, 우리가 노와 키를 동시에 붙잡고 어떻게든 저항해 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 순간마다 우리가 느끼는 것은 나의 나약함과 그리고 내가 결코 대단한 일을 할 수 없다는 그런 허무함, 때로는 실망감 뿐입니다. 때로 지금처럼 바다가 너무나 사나워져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물결이 높고 두려워질 때가 많이 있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키와 우리의 노를 주님께 맡길 때 결코 침몰하지 않고 이 거센 바다를 건너서 소망의 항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때로 의심스러울 때면 파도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던 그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그리고 우리 나라에도 온 세계에도 반드시 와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버려두지 마십시오. 이 풍랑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파도를 밟고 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구할 때 주님은 우리의 선장이 되셔서 우리의 배를 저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손을 잡아 인도하시고 결국에는 바다가 없는, 바다 같은 고통과 근심과 슬픔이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믿고 따르며 소망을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많은 풍파가 있고 근심, 걱정, 눈물 바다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 시기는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서 우리의 눈물로 이 세상을 가득히 채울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두려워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이 세상의 바다와 이 풍랑이 너무 무섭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품 안에 안아주셔서 또한 우리의 인생의 배를 주께서 대신 노져 주시고 침몰하지 않도록 이끌어 주셔서 주님과 함께 이 고통을 건너 소망의 항구에 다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믿고 우리 인생의 배의 노와 키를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내려놓음의 믿음이, 순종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무리 우리의 생활이 절망스러워 보일지라도 주님은 언젠가 우리를 아무런 고통도 눈물도 없는, 바다 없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실 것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파도를 잔잔케 하시며 또한 그 파도를 밟고 우리에게 와 주시고 우리를 그 품에 끌어안아 주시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바다 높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